지가 여기 막 끙끙거리고 갖고 내려가더니 타네요, 드디어. <laughs> 지 혼자. 응? 누나하고 같이 한다고. 어찌. 오, 하담이가 지 혼자 타고 간다. 어이구야. 이제 지가 내 갖고 내려와서 조심스럽게, 아주 조심스럽게. <laughs> 어? 지 큰 삼촌 닮았어. 하는 거 보면 조심스럽게 아주. 지 혼자. 지 혼자 저기서 내려왔어요. 부릉부릉. 얼른 가. 누나처럼. 얘는 싱싱거리고 아주 그냥 달리고. 얼른 타. 아, 딴짓 하지 말고 빨리 타. 알았어. 빨리 타, 타. 가, 가. 얼른 가. 옳지. 옳지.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? 아이고. 넘어질까봐. 또 바퀴 또 바꾸고. <laughs> 조심. <laughs> 누나, 아이고, 깜짝이야. 깜짝 놀랐네. 얘 타는 것, 지 혼자 이제 탄다. 누나 또 어디로 가나 쳐다보고. 부딪히지 마. 아주 조심스럽게 배워. 또 딱 바퀴 또 바꿔. <laughs> 얘가 타는 거 나는 신기스럽네요 또. 아이고 잘하네. 이제 곧 있으면 2살 되는데. 멍멍이 그러네. 딴짓 하지 말고 타라고 계속. 응? 타고 가. 응? 이제 말도 곧잘 따라서 하고요. 응. 아이고 아이고 뒤로 또 넘어진다. 조심해. 왜 부딪혀? 아이고 참 얄밉다. 그냥 얄궂다 진짜. 어떻게 와서 딱 동생하고 부딪히고 가냐? 아, 딱 돌리네 이제. 바퀴 또 돌린다. 또 누나한테 가자고. 그리 내려가는디? 그거? 경사지는디? 내려가면 다칠 건디? 어디 내려가 어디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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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감당 못하는디? 아이고 개미 많다. 아이고 개미 많다 개미. 우와 개미다 다. 아이고야. 아이고 개미. <laughs> 응, 유리와. 이렇게 올라가. 개미. 개미 많다 개미. 우와 개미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자, 자 가자 가자. 또 가자. 누나 빨리 올라와. 아니야 개미 많아 개미. 벌. 어이 벌 좀 봐. 어이 벌도 다니네. 또 내려가고 싶어가지고. 빨리 오세요. 폼 잡고 있지 말고. 응? 얼른 오세요. 그래도 또 잘 못하면서도 지 누나 하는 대로 갈라 그러고 저 까만 도로로 자꾸 나갈라고 그러네. 응. 방향은 바꾸네. 어찌됐든 이제 힘이 돼서. 이제 한 달 지나면 아주 잘 타겠는데요. 보니까. 저거.
Follow me 하면서. 아유, 어느새 이제 지가 가는 길을 가겠다네요. 뭐 어떻게 해요. 인생이 어느새 이제 저도 이제 그만 먹고 지 혼자 이제 저것도 이제 타려고 하고 다 컸네요. 다 컸어요. 바퀴를 막 여기저기 찍어놨지? 신기하네. 아니 어떻게 바퀴 자국이 볼보가?
아니, 볼보가.
왜 이렇게 바퀴 자국을 많이 냈어? 이상한 희한한 바퀴 자국이네. 여기서 또 돌고 또 돌고 한 거야?
어.
참 희한하다.
아니, 아니.
갖고 와, 갖고 와. 왜 놔두가? 갖고 와. 킥보드 갖고 와. 갖고 오세요. 갖고 오고. 누나가 갖고 온대 가서. 왜 네가 안 갖고 오고? 누나가 왜 가게 해? 그 차가 있으니까 무서워? 그냥 타고 와서 동생 타라고 해줘. 동생 타라고. 동생 태워와. 하나만 갖고 올라와. 왜? 갖고 올라와. 왜? 왜 갖고 올라와? 왜? 네가 갖고 올라와야지. 저 차 무서워? 무서워 저거? 응? 됐어?
안 무서워.
차 갔어. 갖고 올라와. 갖고 올라와 하이라.
안 무서워.
너는 안 무서운데 동생은 혼자서 그거 들고 차 무서웠던 모양이지. 그래도 갖고 와야지 네 킥보드는. 일로 와. 누나가 이거 갖고 와서 고마워 그래. 누나 고마워. Thank you야. 응. 먹는 건 얼른 먹어. <laughs> 먹어요? 응. 뭐? 응. 먹어 니. 잘 놀았어. 수고했어. 이것 갖고 놀다가 저것 갖고 놀면은 싫어하고 막 그래. 누나가 싫은 건 쟤도 싫고, 누나가 좋은 건 쟤도 갖고 싶고 이러는 거야. 애들 노는 거 보면 아주 쟤 웃겨요, 웃겨. <laughs> 응, 그랬어. 차가 빙글빙글 돌았어요. 응. 왜 타고 내리지? 왜 갖고 오지? 안 갖고 놀아? 왜? 또 니도 싫다고, 싫은 건 싫다고 하는 거야? 하이파이브나 해. 네가 잘하는 건 하이파이브다. <laughs> 그래, 좋은 하루 또 시작하자. 응. 그래, 그거. 바이. 바이.